우리 엄마는 한국말 하시겠습니다. 근데 저도 한국말 잘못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하자 그럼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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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안녕.
반말하자 그럼. 밥 먹었어?
밥 먹었어?
대박, 저보다 더 잘하시네요. 몇이에요?
몇이에요?
이름이 뭐예요?
이름이 뭐예요?
이름이 뭐예요?
그만해!
엄마, 무슨 말씀이세요?
시끄러! 나가!
왜?
나가라고!
아이고, 가고 있는데. 잠깐만, 잠깐만. 근데 엄마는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?
아이 새끼 나가!